운을부르는습관, 게이 핸드릭스, 캐럴 클라인 지음, 김은경 옮김, 중앙북스 출판. 안녕하세요, 스윗샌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운을 부르는 습관이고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행운을 끌어당기려면 당장 바꿔야 하는 네 가지 비밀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매일 운이 좋아지는 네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서론 다 빼고 바로 시작할게요. 매일 운이 좋아지는 네 가지 비밀 중 첫 번째, 직감. 페이지 백십. 행운을 일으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바로 일상활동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것이다. 페이지 백십일에서 백십이. 오랫동안 매일 똑같은 행동을 취하면 그것이 아무리 유익하고 건강하고 효율적인 삶의 방식일지라도 행운을 얻을 기회를 제한한다. 오늘부터는 식료품을 사러 매일 가던 곳이 아닌 다른 가게에도 가보고 새로운 스타일의 옷을 시도하고 한 번도 먹어보지 않은 다른 나라 음식을 먹어보고 반복적이었던 일상에 색다른 변화를 주겠다고 다짐해보라. 이렇게 하면 기계적으로 살 때는 놓쳤을 좋은 기회들을 포착하여 행운을 얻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페이지 백십삼. 결정적인 순간에는 직감을 믿어라. 페이지 백십사. 행운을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너무 깊은 생각에 빠지지 않고 일단 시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페이지 백이십삼에서 백이십사. 호흡은 우리의 신체에 필요한 최고의 감정 조절기다. 호흡은 두려움을 느낄 때마다 신체적 긴장감을 완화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두려움은 더 많은 두려움을 낳고 우리를 악순환 고리에 가둬둔다. 이럴 때는 심호흡을 세 번만 해보자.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심호흡을 길게 천천히 세 번만 하면 신체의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고 스트레스 화학물질이 점차 사라진다는 결과가 밝혀졌다. 페이지 백이십사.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두려움을 관통하는 것이다. 페이지 백이십오. 당신을 두렵게 만드는 대상이 있다면 그에 직접 맞서는 과감함이 유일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 페이지 백삼십삼. 인생에서 항상 과감하게 용기를 내야 할 필요는 없다. 다만 절호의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알아채고 적극적으로 붙잡는 데 집중해야 한다. 결정적인 순간에 용기를 내어 쟁취한 성공은 또 다른 성공으로 이어진다.
페이지 백삼십삼. 로이 티 베넷은 그의 책 마음의 빛에서 이렇게 말했다. 아무 이유 없이 남을 돕고 보답을 받겠다는 기대 없이 베풀어라. 페이지 백삼십사. 오늘은 누구를 도울 수 있을까? 라고 자문하라. 페이지 백삼십오. 내가 타인을 돕는 것은 사실 나 자신을 돕는 것과 같다. 누군가의 하루를 빛나게 해줄 때 나는 행복해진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뜻하지 않은 좋은 일이 생긴다. 그렇게 돈과 행운이 나에게 다시 흘러들어온다. 페이지 백삼십육. 순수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타인에게 베풀면 행운, 사랑, 행복, 돈, 열정, 아이디어가 나에게 흘러들어온다. 매일 운이 좋아지는 네 가지 비밀 중 두 번째, 다짐과 믿음. 페이지 이십칠. 운이 좋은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는 순간 나의 운은 좋아지기 시작한다. 페이지 이십구. 먼저 필기구와 종이를 준비한 다음 종이에 다음과 같은 문장을 오른손과 왼손 번갈아가며 두 번씩 써보라. 나 누구누구는 지금부터 운이 좋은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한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지 않는 손은 잠재의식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이 손으로 다짐을 쓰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페이지 삼십삼에서 삼십사. 현재 당신의 운이 좋지 않다면 이는 당신이 운이 나빠지는 데에 무의식적으로 몰두했기 때문이다. 이 말이 마음에 들지 않겠지만 그 마음과 상관없이 인생에서 나타나는 결과들이 우리가 마음 깊은 곳에서 무엇에 몰두했는지를 보여준다는 점은 엄연한 사실이다. 다음에 나오는 문장을 마음에 새기면서 음미해 보길 바란다. 나는 내 삶을 이끄는 사람이 바로 나임을 인정한다. 그리하여 나는 앞으로 내가 원하는 인생을 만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 두 문장을 종이에 적고 서명을 하고 날짜를 적는다. 그리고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이 행운 선언문을 들여다보라. 지금 당장 펜과 종이가 없는 분들은 이 영상의 댓글에 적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페이지 삼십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요청하지 않으면 우주는 우리에게 무엇을 주어야 하는지 모른다. 운이 좋아지고 싶다면 운이 좋아지고 싶다고 간절히 원해야 한다.
페이지 삼십팔. 다음과 같은 말을 속으로 되뇌고 큰 소리로 여러 번 말해보길 바란다. 나는 앞으로 계속 내 삶에 많은 행운을 만들어낼 것을 진심으로 다짐한다. 나는 앞으로 계속 내 삶에 많은 행운을 만들어낼 것을 진심으로 다짐한다. 매일 운이 좋아지는 네 가지 비밀 중 세 번째, 내면의 지피에스. 페이지 백육십육. 운이 좋은 사람들은 자기 내면에 좀 더 주의를 기울이고 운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믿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조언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페이지 백육십칠. 자아의 속도란 마음과 몸 둘 다 지금 이 순간에 맞는 보폭을 의미한다. 자아의 속도란 다른 말로는 행운을 끌어오는 속도라고 할 수 있다. 페이지 백칠십. 행운의 속도, 자아의 속도로 움직이려면 그 상황에서 자신의 내면의 동요를 일으키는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한다. 자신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거나 이미 일어난 일을 되새김질하면서 스트레스와 불안을 느끼거나 현재에 집중하지 못한다는 것을 인지했다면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심호흡을 몇 번 하면서 속도를 바꿔야 한다. 지금부터 하루를 보내는 동안 몸에서 어떤 느낌이 드는지 주기적으로 확인해 보기를 바란다. 자아의 속도로 움직일 때는 호흡이 항상 편안하다. 페이지 백칠십일. 내면의 지피에스를 따라가라. 내면의 지피에스를 살펴보는 중요한 기준은 직관이다. 직관이란 무엇을 해야 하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며 적시적소에 있기 위해 필요한 내면의 작은 목소리다. 페이지 백칠십이. 우리는 모두 놀라운 감지 도구를 갖췄지만 그것이 보내는 신호에는 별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 페이지 백칠십삼. 전자기 스펙트럼에서 인간의 눈은 삼백팔십에서 칠백사십 밀리미크론 사이의 파장 범위만 볼 수 있지만 제한된 인식 너머에는 라디오파, 적외선, 자외선, 감마선, 엑스선이 존재하며 우리가 알지 못하는 파장이 훨씬 많을지도 모른다. 직관을 발달시키려면 인지하는 데 있어서 익숙한 것에는 그만 의존하고 감각적인 분별력과 내면의 인식을 좀 더 활용할 필요가 있다.
페이지 백칠십육. 행운을 키우려면, 즉 직관을 키우려면 자신을 살펴보기 위한 의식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내면의 동의나 경고, 지시가 있는지를 느껴보라. 자신의 육감을 손쉽게 이용하면 최상의 결정을 내리는데 굉장한 도움이 된다. 게다가 이렇게 직관에 따른 결정은 행운으로 이어진다. 페이지 백칠십칠. 자신에게 진실하라. 자신에게 진실하다는 것은 과연 무슨 의미일까? 바로 자신의 내면이 실제로 하는 말과 행동에 일치되는 상태를 말한다. 행운을 극대화하려면 항상 내면의 자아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움직여야 한다. 내가 누구이고 어떠해야 한다는 다른 사람의 생각에 맞추기 위해 더 이상 자신과 타협하지 말라. 페이지 백팔십팔. 적시적소에 있으려고 애를 쓰는 대신 내면의 지피에스를 신뢰하라. 그러면 결국 당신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행운의 지점에 놓이게 될 것이다. 매일 운이 좋아지는 네 가지 비밀 중 네 번째, 감사와 은미. 페이지 백구십일. 행운의 마지막 비밀은 바로 감사다. 페이지 백구십. 오늘 나에게 온 작은 행운에 감사하다고 말하라. 페이지 백구십사. 자신이 불운하다고 느껴지고 피해의식이 든다면 이에 대한 해결책은 감사에 초점을 맞춰 마음의 방향을 돌리는 것이다. 페이지 이백이. 저자의 친구 에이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어떤 일이 발생해도 그 안에서 긍정적인 면을 찾아요. 바로 이것이 제 주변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제 삶에 들어온 모든 성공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비결이라고 믿어요. 페이지 이백삼. 행운을 끌어당겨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생존 본능의 영향력에서 빠져나오는 법을 배워야 한다. 부정성 편향이 생길 때마다 거기에 휘말리는 자신을 알아채고 재빨리 방향을 바꾸는 것이다. 여기서 부정성 편향이란 긍정적인 생각이나 사건보다 부정적인 생각과 사건을 더 깊게 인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운이 좋았다는 기분으로 의도적으로 초점을 바꾸는 기술을 익히면 운은 정말로 변한다. 운이 좋다는 느낌은 운이 좋은 상태보다 훨씬 중요하기 때문이다.
페이지 이백구. 지금 주변을 둘러보면서 음미할 것이 있는지 찾아보자. 하늘의 색이나 나무, 꽃이라도 상관없다. 그 대상을 깊이 느낄 때 몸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보자. 자신의 호흡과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보라. 이 연습을 반복하다 보면 감사하는 일들이 늘어나고 좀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바뀔 수 있으며 나아가 행운이 찾아오는 기회가 많아진다. 페이지 이백십. 자신을 에워싼 세상에 대해 좋은 기분을 표현할 때 마음이 열리고 스스로 더욱 빛이 난다. 사람들은 그런 당신의 친절과 너그러움에 이끌린다. 페이지 이백십일. 늘 감사하는 마음을 지니고 다른 사람의 진가를 인정하며 그것을 말로써 표현하는 것이야말로 행운을 만들어내는 확실한 비결이다. 페이지 이백십삼. 스스로에게 감사에 대한 일반적 조언이나 강요는 오히려 역효과를 낸다. 자신의 분노나 슬픔, 상처를 감추려고 웃는 얼굴을 보이며 억지 감사를 한다 한들 그 슬픔과 분노는 가려질지 몰라도 치료할 수는 없다. 감정은 여전히 몸 안에 살아있기 때문이다. 페이지 이백십사. 이렇게 정신적 우회가 너무 심하면 정신이 신체에서 분리된다. 그러면 행운이 깃드는 인생을 만들지 못한다. 따라서 자신의 모든 감정을 판단 없이 그대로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 불편한 감정을 회피하지 않고 온전히 느끼면 자기 자신과 세상의 본질과 더 깊이 있게 연결된다. 이러한 연결이 영성의 진정한 목적이다. 페이지 이백십오. 안 좋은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떤 감정이 생기든 그대로를 느껴보라. 그리고 온화한 정신으로 이렇게 자문해보라. 나는 이러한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는가? 감사를 느껴야 할 의무는 없다. 그저 어떤 대답이 떠오르는지 지켜보라. 페이지 이백십팔. 감사에 초점을 맞추는 능력은 행운을 의식적으로 끌어당기는 본질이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책의 가장 마지막 장에 나온 얘기를 짧게 전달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한 조사 결과에 의하면 운이 좋은 사람과 운이 없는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회복 탄력성에 있다고 합니다. 제가 위키백과에 회복 탄력성의 정확한 의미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회복 탄력성이란 인생의 바닥에서 바닥을 치고 올라올 수 있는 힘, 밑바닥까지 떨어져도 꿋꿋하게 되튀어오르는 비인지 능력 혹은 마음의 근력을 의미한다. 우리가 역경에 직면했을 때 좌절하지 않고 그 상황에 감사하는 것을 찾아내는 행동에서 회복 탄력성이 좋아진다고 해요. 스스로 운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이 거의 없어서 자신이 처한 불운에 직면하면 피해의식을 느끼고 좌절하고 말지만, 스스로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이 좋아서 어떤 상황에서든 행운을 찾고 감사할 것들을 찾으면서 원래 있었던 위치보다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거나 더 큰 성취를 얻게 되는 행운을 거머쥐게 되는 거죠. 이 책을 쓴 두 저자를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이 직접 행운을 부르는 습관을 발전시켰고 현재 행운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에 나오는 내용 중에 좀 이론적인 부분들만 일부 발췌해서 읽어드렸지만 이 책을 한번 쭉 훑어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사례들이 많아서 되게 재밌게 책을 읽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더 큰 행운이 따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